한강 해질녘에 개들은 어떤 기분일까? 석양 때 개들도 좀 미쳐서 노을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 미친 소리 지르는 걸까? 아빠는 무엇을 하라던 걸까? 여러 번의 살인예고와 어정쩡한 살인미수, 핸드폰이 없던 시절의 초등 삼 년, 여관방을 빠져나와 바다로 가는 길을 걷는다. 토악질이 쉬 멈추지 않아. 벌밭이 끝나고 옹기종기 모여앉은 허술한 해안가 집들, 들쭉날쭉 풀들이 웃자란 마당 구석에서 개줄없이 마구 뛰노는 개들의 기분쯤이야 어쩌든 말든 난 내가 직접 보고 싶었던 바닷가로 가서 석양에 내 몸을 물들인다. 수만 가지 화려한 꽃숲으로 들어간다. 일주일 내내 여관방 창문에서 보던 것을 직접 눈에 담았다. 틀에 갇혀 들어오던 햇볕이 춤을 온몸에 덮으니 두려움 따위 죽음 따위는 얇은 종이처럼 바스스 부서졌다. 허구한 날 지겨워 지겹다던 엄마가 사라졌다. 아빠는 엄마랑 장사하던 트럭을 팔아버렸다. 붕어빵, 닭꼬치, 호떡, 오뎅 용기 그득한 그 트럭을 타고 엄마 찾아 삼만리 돌아다녔는데 겨울 나목으로 한산한 과수원, 외가댁 외할아버지, 저승꽃 핀 손으로 내 뺨을 쓸어내렸다. 엄마가 얘기하던 꽃 가득했던 곳, 천지가 하얗게 밤에도 하얗게 환하던 곳은 다른 곳에 있을 거다. 복사꽃 가득한 과수원에 가면 엄마가 나무 그늘에 앉아서 나를 보고 반겨 두 팔을 벌릴 거야. 외삼촌 댁도 아줌마 댁도 연락은 없다. 연락처 적은 종이의 전부분이 닳아서 나달거린다. 아이의 보풀투성이 빵꾸난 스타킹, 올이 다 풀려 새로울만 가느다라이 남아있다. 그건 아이가 전날 주물락거리며 빨아 방바닥에 널었다. 아빠가 아이를 장에 데리고 갔다. 스타킹, 빨간 장화, 스웨터, 치마, 모자 달린 반코트, 통통한 복실이 인형까지 이런 걸 왜 하는 가슴에 안겼다. 이날따라 더 이상하지. 중국집에도 데리고 갔다. 비싼 요리 손으로 가리키며 먹으라지만 아이는 이젓하게 최애 짜장면을 고른다. 지갑이 얇아지겠다. 저 지갑이 끝이 없이 나오는 요수 지갑이면 좋으련만. 약국 안으로 들어간 아빠. 옆 가게 기둥에 묶인 털이 동전 모양으로 빠진 똥개가 아이 보고 으르렁거린다. 한판 해보자는 거다. 좋아. 눈싸움 후 아이가 뒤돌아보자 개는 소스라치며 물러선다. 나를 무서워한다. 다시 한번 확인. 뒤돌아본다. 소리가 잦아든다. 난 개를 무섭게 할 수 있다. 엄마가 알면 날벼락 칠 일이다. 찬바람에 꽃핀에 꽂히지 않은 잔머리가 흩어진다. 아빠가 설탕 사러 간 사이에 멋쟁이 검은 바지 검은 장화 클럽의 번개가 붕어빵 사러 왔다. 아이는 의자에서 몸들기를 맹연습하다 멈추었고 엄마의 빨그스름한 면장갑과 흰 연미장갑 손둘이 만났다. 꽃집 처녀였을 때처럼 보사꽃 물들인 볼이 붓다.
엄마는 꽃집 아가씨, 아빠는 레스토랑 시다로 일하다가 둘이 만나서 나를 낳았다 한다. 아빠의 숨소리, 너 죽고 나 죽어야 시발새끼들. 눈에 파란불이 일렁인다. 아이는 자기의 눈빛을 숨기고자 무릎을 안고 그 안에 얼굴을 넣었다. 싸움의 기억들, 물건들 집어 패대기 치는 소리들, 번쩍 어둠을 가르는 소리들, 쾅 작은 폭발. 아빠의 팔에 달라붙은 푸른 용은 왜 지어지지 않나? 성난 빛을 따라 살갗을 패대기 치며 승천할 것 같은데. 아빠 소주 두 팩 뚝딱 해치웠다. 드르렁 콧소리, 추적추적 내리는 빗사이로 분식집에 가서 아이는 라면을 먹었다. 밭둑길 따라 걸었다. 장어에 진흙이 엉켰다. 멀리 점 하나 어슬렁거린다. 홀딱 젖었다. 그만하자. 살구은 여간빛으로 빗질하고 양갈래 머리를 따보았는데 젖었을 때 머리 따으면 안 돼 하는 엄마의 소리가 들려와 풀었다. 엄마는 내 머리를 찰지게 따놓고는 떠남에 점을 찍었다. 생겨난 일에 대해 아이는 왈가불가 없이 숨소리 가만히 견딘다. 모든 사람이 잊어버린 외딴 섬 외딴 방에 갇힌 듯 짙은 어둠이 무서워. 아빠의 등이 보여 안심이다. 아이는 자정약쯤 불 켜져 혼자인 순간이 싫다. 어른은 반대인 것을 아이는 안다. 어두워야 무섭지 않고 오히려 잠을 잔다는 것을. 모로 누운 자세가 그대로이다. 흐느끼는 듯 끊어지는 듯 이어지는 듯 아빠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죽어버린 시체처럼 끈적도 없이 바위 같은 등을 찝찝한 엄지 손톱을 씹으며 보았다. 아침이다. 아빠가 제과전빵, 밀감봉지, 땅콩 버터통을 사왔다. 아이는 귤 하나 까먹었다. 두툼했던 것이 얄팍해진 거다. 저런 것들 먹을 돈만 남은 거다. 그것들 들고 화장실에 간다. 어디가 이상해서다. 아빠가 웃는데 눈 언저리가 실룩실룩한다. 무릎 나온 황토색 골덴 바지도 흉측하다. 손이 떨고 흰눈자위는 뻘겋다. 옥수수빵 두 쪽에 가운데 땅콩버터 바른 거 덜덜덜 거리며 내민다. 먹어야. 아이가 땅콩버터 바른 거 제일 싫어하는 거 모르는 아빠다. 모처럼 만들어준 성의를 생각해서 앙 한입 배물었다. 그런데 샌드위치를 낚아채서 던지고 아이 어깨를 거머쥐고 화장실로 끌고 갔다. 얼굴을 세면대에 처박고 죽이려는구나. 수돗물 틀고 입 벌려 하고 코를 막았다. 먹지 말고 뱉어 뱉어 해도 물이 들어오는데 숨 막혀 물을 삼켰다. 큰 손가락을 아이의 목구멍으로 우겨 집어넣었 먹었던 귤 한 덩이 개원했다. 다시 붙잡히고 다시 손가락 목구멍에 넣어서 위에까지 꾸역꾸역 토했다. 아이는 달바닥에 주저앉아 땀에 젖은 아빠를 보았다. 처음 듣는 목울음. 어후 어후 기곡성 터져나왔다. 들먹이는 어깨. 잘못했다. 아이는 이 방에서 벗어나고 싶다. 아빠의 울음소리가 아이의 가슴을 저미는 낯선 고통이 아이의 발을 질질 끌리게 한다. 엄마는 이 저미는 가슴 계속 같이 하기 힘들어. 그 마음 버렸나 보다. 아빠는 어쩌면 나보다 더 무서워하며 무서움을 참고 견디다 터져버렸나 보다. 해지는 석양은 황금빛 구름 날개를 펴고 있다. 아빠를 데리고 나와서 같이 보고 싶다. 성깔만 부리다 죽어버릴 영의 껍질을 박박 벗겨내고 황금빛 날개를 입히고 싶다. 환하고 아름답다고. 지느러미 타버린 붕어빵들이 입꼬리 잡아올리며 실실 웃으며 튕기듯 날아오른다고. 웃으면 행복하다고. 너도 웃어야 한다. 아빠는 도대체 약국에서 무슨 약을 샀을까? 땅콩버터에 몇 방울 비벼가지고 죽을 약을 약국에서 팔 것 같진 않아. 잠깐 잠드는 약 정도? 아빠가 내 목에 뭔가 힘을 줄 수 있었을까? 잠든 나를 숨 못 쉬게 베개로 틀어막기. 아빠는 눈물이 많아서 절대 못한다. 언젠가는 풀임목에 뱀새끼 내가 없애버릴 거다. 나 이제 두려운 게 없거든. 붕어빵 철학을 통달하여 아이는 도사가 되었다. 붕어빵 신기술 개발, 붕어빵 웃음은이 빵 터지는 웃음 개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 웃음을 드립니다. 붕어빵의 웃음을 먹는 자는 뱃속에 저장되어 언제든지 그 웃음을 지울 수 있게 됩니다. 죽어서도 웃음을 남기는 붕어빵의 살어성신, 또한 붕어빵 꼬챙이를 들면 못하는 것이 없는 만능 인간이 된다. 반죽을 넣고 틀을 닫아 가열하여 붕어빵에게 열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내부에서 숙성이 되는 거죠. 태아 발달이 모태 안에서 잘 이루어져 때가 되어 나오듯이 잘 익은 놈을 꺼내어 세상에 내놓으면 한몫을 하게 되죠. 모든 붕어빵은 같이 보여도 다 다르죠. 과하게 열받은 덜 자란 지느러미 달린 것도 배의 근육을 이용하여 비행하며 튀어오르죠. 바다 생물이 다 멸종하여도 붕어빵은 계속하여 남아 진화를 하죠.